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정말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지요. 우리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네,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2025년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번 주는 둘째 주이지요. 우리 이번에 표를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라 정했고요. 우리에게 올해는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 119 띄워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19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아멘. 그렇다고 한 사람만, 그저 한 영혼만이 아닙니다. 적어도 올해는 우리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 정말 복된 삶입니다. 그 이유는 다니엘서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까? 이 땅에 화려한 것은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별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지요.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크든 작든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 달란트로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지요. 그 마지막 때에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아 라고 말씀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서요, 작은 자, 연약한 자, 또 고난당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을 위로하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또한 주님이 기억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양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칭찬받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인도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다 갚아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번 세계 뉴스를 보다 보니 LA 화재가 큰 이슈였습니다. 이 LA 화재를 보고 또 신문의 내용들을 인터넷으로 확인하면서 이 말씀이 묵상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며 말씀해 주셨지요. 고린도전서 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할 것을 시험할 것이다 라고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LA에서 큰 불이 났을 때요, 정말 신문 매체에서 화재가 나기 전과 난 후에 사진을 비교하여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집들이요, 형체도 없이 사라져 버렸고요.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 박찬호 씨의 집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움 당한 이들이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한 달 전쯤 참 큰 어려움이 있었지요. 고난받은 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기독인의 사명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화재 사진을 제가 바라보면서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LA 그 지역은 평범한 사람들, 때로는 가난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을 부촌이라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미국의 유명한 사람들 또 부자들이 몇십억 달러, 몇백 달러의 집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니 그 모든 것이 다 전소해 버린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 심판 앞에 설 때 우리가 가진 이 땅의 모든 것은 이것처럼 다 전소하고 사라져 버릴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수억 달러로 집을 지어도, 아무리 허름한 집일지라도 그 마지막 때에는 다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를 위하여 수고하고, 우리가 때론 주를 위하여 참고, 때론 주를 위하여 흘린 눈물을 하나님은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것은 다 타고 없어질지라도 주를 위하여 수고한 여러분의 수고와 주를 위하여 흘렸던 그 눈물을 또 아무도 모르지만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한 그 모든 것들은 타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기억하시며 그 마지막 때에 다 은혜로 갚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전지하십니다. 바로 모든 것을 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는요, 우리는 억울한 것이 없고 아쉬움이 없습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판단하시며 모든 것을 공의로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의 가르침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불로 판단을 받을 때 불타는 이 땅의 공적이 아니라 바로 하늘 상급이 가득한 주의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를 위한 헌신, 그 수고, 주를 위하여 드린 것들, 섬긴 것들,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것들 다 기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시편 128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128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올해 2025년 주와 함께 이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복되고 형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 그 열매가 그 씨앗이 심겨지고 언젠가는 열매를 맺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되고 형통한 것 아닐까요? 그런데 사실 이 올해 표를 딱 발표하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삶, 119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하자라고 말하면 사실 그래 하면 돼 라는 마음보다 어떻게 하지 또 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벌써부터 올해는 힘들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이루려 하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은 세 번에 거쳐 포로 귀환을 합니다. 첫 번째 포로 귀환할 때 그 포로 귀환하는 백성들의 리더가 누구였지요? 바로 스룹바벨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이 첫 번째 포로 귀환에서 제일 먼저 한 것은 화려한 성전을, 화려한 성을 짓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포로 귀환하였을 때 아마 부푼 꿈이 있었겠지요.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회복하며 아름다운 성전으로 하나님 영광 돌립시다 라고 나왔지만, 그렇지만 이는 마치 다윗이 아들 솔로몬을 위하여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한 것처럼 준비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는 황무지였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는 방해와 위협이 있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거룩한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 지도자인 스룹바벨은요, 정말 많이 힘들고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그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눈에 보이는 성전을 건축하고 재건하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재료가 필요하고요. 눈에 보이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눈에 보이는 성전을 재건하는 일일지라도 이 모든 것을 움직이며 이루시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으로 이룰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스룹바벨에게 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마지막 명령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올해 한 해 정말 열심히 달려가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마지막 명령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유언과 같은 분명한 말씀입니다. 명령이지요. 그러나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생각해 보니 여러 가지 장애도 있고 또 시작부터 어려움도 있고 사실 걱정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 주님은 다시 한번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의 사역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 우리를 인도하여 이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이버 한글 사전에 오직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 여러 가지 가운데서 다른 것은 있을 수 없고 다만으로 설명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래, 주님의 증인이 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가운데에서 다른 것은 있을 수 없고 다만 성령님으로 충만하면 되는구나 라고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직 성령님이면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오직이라는 이 단어가요, 헬라어로는 조금 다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 그러나 또한 도리어라는 접속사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나라는 단어로 해석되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이 but이라는 접속어를 사용하고요. 또 새번역과 같은 성경에는 그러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원어를 살펴보며 다시 묵상해 보니 정말 이런 의미가 또한 여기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8절 이전에는 예수님께 질문하는 제자들과 또 그들에게 답변하는 예수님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을 성경을 한번 보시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주님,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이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를 믿고 따라가는 그들의 삶이 넉넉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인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의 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 그들에게 벌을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문을 잠그고 기도하였다는 모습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방해가 있고 박해가 있는 이 시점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니 이들이 정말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을 해결하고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 대망 사상으로 인하여 그들은 로마로부터 우리 조국이 해방되는 것이 부활하신 주님이 계신 지금이 아닌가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도를 방해하고 박해하는 세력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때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시간이 아닙니까? 라고 궁금해했던 것이지요.
그들에는 이 넉넉하지 않는 상황을, 이 어려운 환경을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받고 도움 얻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하였지요. 그런데 주님은 7절을 보시면 단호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만이 알고 있다. 이 대답을 들은 제자들은 어쩌면 너무나 단호하게 얘기하시는 예수님의 그 답변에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이 어려움은 언제 끝나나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어쩌면 그런 것에는 신경 쓰지 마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8절에 오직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단호하게 이야기하자 당황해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 이 고난 환난이 언제 끝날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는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지는 문제, 우리가 만난 환경, 우리가 부딪힌 이 상황이 언제 끝나느냐, 언제 변화되느냐라는 것에 관심을 둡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문제, 이 상황, 이 환경이 있어도 그러나 성령님이 임하시면 역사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8절은 사도행전 2장 성령 강림 사건 이전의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실 문제와 환경과 상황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도를 믿는 자들을 더 찾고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려고 하였지요. 그렇게 문제와 환경과 상황은 어두컴컴하였지만 그러나 성령님의 강림은 그 복음의 빛을 비추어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이 되게 하였음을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말씀이 응답되어지고 역사되어진 것이지요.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는 또한 성령 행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삶을 이어가고 있지요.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2장 3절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 나의 유일하신 구원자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바울 사도는 지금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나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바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큰 권능이 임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상병, 상황, 문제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능히 주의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아무리 둘러싼 큰 산이 있고 깊은 계곡이 있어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그 큰 산을 옮길 것이고 깊은 계곡을 평탄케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바다 위를 걷게 하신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다를 만나면 홍해를 기억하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환경 상황이 아무런 변화를 갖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를 들어 바다 위를 걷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권능을 받게 하시고 그 권능으로 주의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권능이라는 단어는요, 디나미스라는 단어입니다. 힘, 능력, 그리고 역량 등을 의미합니다. 이 디나미스라는 단어가요, 이렇게 시간이 흘러 다이너마이트라는 단어의 원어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영향을 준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디나미스, 권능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다이너마이트 같은 이 폭발적인 그 힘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요, 다이너마이트 같은 큰 권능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 큰 권능과 능력이 우리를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파하는 그 길에 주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우리는 능히 감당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성령님이요, 말씀이 기억나게 하여 주실 것이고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능히 이길 힘과 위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를 둘러싼 어둠이요, 짙고 짙어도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촛불 하나만 켜면, 전기가 없는 시절 또 정전이 된 그 상황에서 우리가 촛불 하나만 켜면 온 방이 환해졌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이 상황과 환경을 역전시킬 것을 믿습니다. 바로 이 믿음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또 이 위로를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것이지요. 2025년을 시작하며 우리 교회는 복음을 전파하는 한 해로 정하였습니다. 그렇게 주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이 길이 좁고 이 길이 협착하여도, 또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요, 꼭 이 복음 전하는 것을 비아냥거리며 또 우리가 전하는 전도지를 받지 않고 또 쳐다보지도 않는 이들도 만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길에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늘 새 힘 주셔서 넉넉히 걸어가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섬기면 복음은 이 땅 가운데 역사를 일으키고 열매 맺게 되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한 걸음만 주와 함께 더 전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만, 또 하루 한 걸음, 또 하루 한 걸음 걷다 보면 결국 주님이 약속하신 그곳에 도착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땅끝까지 가지 못할지라도 보내는 선교사로 하나님 복음 전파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시간과 상황이 안 되어서 전도에 참여하지 못할지라도 전도와 태신자 초청 잔치를 위하여 물질로 기도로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연산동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게 되어줄 줄을 믿습니다. 15년 동안 알코올 중독자로 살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어느 날 폐암 3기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정은 아내에게 맡겨둔 채 그는 이리저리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버림받은 삶이다 라고 생각하며, 그리고 이제는 죽음을 준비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이 되었을 때 그제서야 그래도 죄라도 회개하고 천국에나 가야지, 천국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는지 기도원에 찾아갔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쓸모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죽으면 천국이라도 좀 가게 해주세요 라고 하소연하듯이 기도원에서 기도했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상한 마음이 듭니다. 마음에 감동이 되고 눈에는 눈물이 나고 성령을 뜨겁게 체험하게 되었지요. 그러면서 그 인생관도 달라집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나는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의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는 기도의 제목이 바뀌었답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남은 인생 주를 위해 보람되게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또 기도원에서 한참 기도하였지요. 기도하는 순간마다 용기가 생기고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신체적인 변화도 일어나기 시작했답니다. 알코올을 끊게 되고요. 또 폐암 3기임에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기적을 체험하고 그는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나도 이제 보람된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지요. 그는 하나님을 일을 하자면 성경을 좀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 신학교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고 있는 그 순간 길에서 우연히 알코올 중독자 거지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를 바라보니 옛날 자기 모습이 떠올라 그 거지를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성령을 받으면 당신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알코올 중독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전도도 하고요. 또 그 사람과 함께 어울리던 이 본드를 흡입하는 그런 동료들도 7명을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이 사람들을 데리고 산속 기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알코올 중독 귀신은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나 혼자의 힘으로는 이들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들의 생애가 변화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1시간, 2시간, 3시간을 기도하였더니 이 알코올 중독자가요, 따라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답니다. 점점 변화되더니 정상적인 삶을 살게 되었고, 이를 통하여 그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나를 살려주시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나도 남이 못하는 좋은 일을 할 수 있어 라고 시작하며 그는 양평의 숙소와 예배실, 식당을 갖춘 500평 규모의 실로암 금주선교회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바로 박우관 목사님이십니다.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폐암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어쩌면 모든 것이 무너진 삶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성령님의 놀라운 권능이 그의 몸을 치유하고 그를 살려주었고, 이제 그가 정말 나와 같았던 사람들, 알코올 중독자들에게 또 세상의 많은 것에 중독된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이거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이 있고 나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그 권능이 우리를 변화시킬 것이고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만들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올 한 해 말씀으로 이끌심을 받고 기도로 승리를 쟁취하며 겸손히 섬김으로 복음을 이 연산동에 또 이 부산에 그리고 땅끝까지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였지요. 이 어렵고 힘든 순간이 마쳐질 때가 언제입니까? 주님, 주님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이 어려운 순간이 마치 끝나지 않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들은 문제와 환경을 바라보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마라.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바로 우리의 시각을 다시 하나님께 고정하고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이루어갈 때 우리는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2025년이 되어줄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결단하며 함께 찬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